비야레알 극적인 역전승 부주장 다니 파레호 극적인 역전골 미디어유스 송승우 기자 8월 27일 오전 4시 30분 스페인 라리가 3라운드에서 총합 7골이 나오는 엄청난 난타전이 일어났다. 선제골을 넣은 팀은 셀타비고였다. 전반 12분 공격수 이글레시아가 골문 앞 혼전 상황 속 바운드되어 떨어진 공은 왼발로 집어넣으며 선취점을 가져왔다. 하지만 골을 실점한 이후 비야레알의 맹공이 이어졌다. 그리고 전반 26분 찬스가 찾아왔다. 코너킥 상황에서 비야레알의 공격수 제라르 모레노가 헤딩을 시도했고 모레노의 헤딩으로 인하여 공이 파포스트로 굴절되어 떨어졌다. 공이 그대로 골라인 밖으로 나갈 듯 보였지만 비야레알의 수비수 세르지 카르도나가 멀리서 달려와 완벽한 슬라이딩을 보여주며 득점에 성공했다. 이 골은 셀타비고의 세트피스 전술을 완전히 파괴시키는 골이었다. 하지만 머지않아 전반 31분 셀타비고가 골대에서 꽤 많이 떨어져 있는 위치에서 프리킥을 획득했다. 그리고 이 순간 셀타비고의 민게자가 완벽한 감아차기를 선보이며 비야레알의 골망을 흔들었다. 눈을 뜨고 코를 베인 것이다. 직접 슈팅이 아닌 연계 플레이를 예상해 수비수들을 모두 공격수와 공격에 가담한 선수들에게 붙인 것이 이유였다. 오히려 민게에게 빈틈을 보인 것이었다. 이후 별다른 장면 없이 전반이 종료되었다. 후반 15분 비야레알의 공격 상황 속 비야레알의 세르지 카르도나가 높은 위치까지 올라갔고 카르도나에게 높은 패스가 날아오게 되었다. 카르도나는 감각적인 원터치 이후 예술적인 발리 크로스를 올렸고 이 크로스를 공격수 리에르노 베리가 엄청난 헤더를 선보이며 득점에 성공했다. 하지만 후반 35분 경기의 흐름이 다시 뒤집혔다. 셀타비고가 공격을 전개했고 역전골의 주인공이던 민게자가 마치 자로 잰 듯한 크로스를 선보였고 이 크로스를 오늘 좋은 활약을 보여주지는 못했던 수비수 스타펠트가 헤딩으로 집어넣으며 다시 동점으로 만들었다. 그리고 비야레알은 득점 4분 후 교체로 들어온 공격수 니콜라 페페가 상대의 페널티 박스 옆에서 드리블 돌파를 성공했고 바로 땅볼 크로스를 올렸다. 이 크로스를 막으려던 셀타비고의 수비수 자유송의 발을 맞으며 골망을 흔들었다.
비야레알이 역전에 성공했다. 하지만 후반 35분 경기의 흐름이 다시 뒤집혔다. 셀타비고가 공격을 전개했고 역전골의 주인공이던 민게자가 마치 자로 잰 듯한 크로스를 선보였고 이 크로스를 오늘 좋은 활약을 보여주지는 못했던 수비수 스타펠트가 헤딩으로 집어넣으며 다시 동점으로 만들었다. 별다른 장면 없이 정규 시간이 종료되었고 추가 시간은 8분이 주어졌다. 추가 시간이 끝날 무렵 비야레알의 공격수 티에르노 베리가 페널티 박스에서 드리블을 시도했고 이를 막으려던 셀타비고의 수비수 휴고 알바레즈가 반칙을 범하며 페널티킥을 내주었다. 페널티킥 키커는 다니 파레호였다. 그리고 이 페널티킥을 셀타비고의 골키퍼 비아르가 방향을 읽어내며 선방에 성공했다. 하지만 바로 다니 파레호가 비아르의 몸에 맞고 나온 공을 왼발로 니어 포스트에 집어넣으며 비야레알이 극적인 역전승을 거두었다. 이 경기를 기준으로 비야레알 3경기 2승 1무로 1위를 셀타비고 3경기 2승 1패 는 2등에 위치하고 있다.